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켓몬 특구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오브 섀도우 유희왕 스타터 세트입니다. 대기하고 있었죠. 으아, 바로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덱이 두 덱인 것 같은데 한 개가 다시 새로 짜야 될 것 같아서 한 개라고 칠게요. 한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오. 음. 아, 잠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뭐야? 어, 뭐야? 헉, 이게 바로 그 덱 강화팩이 하나, 유희왕 덱 강화팩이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필드가. 고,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카드 볼 시간. 엘쉐도르 에그니스티아, 카도 섀도우, 카도 섀도우, 케우스, 니지도르 윈디, 네세도르 엘리얼, 레시리얼 인카네이션, 팔콘, 고스돔치, 리저드, 드래곤. 종류가 엄청 많네. 하운드, <gasps> 펜듈럼이다. 와, 펜듈럼, 펜듈럼이 있었네. 애시드 피나가, <gasps> 울시노르 세피라 빈치, 오, 카오스, 카오스 소재 개벽, 용왕 마신나베, 다캄느드, 페리테일, 백설, 엠티 트크란, 종말의 기사, 라이트 로드 아처 팰리스, 초전 터트, 매지테이션, 크리벤티드, 페로페로 케르베로스, 이후의 기회로 영리의 저주, 에이 섀도우 퓨전, 네 페쇼드 퓨전, 총융합, 인스턴트 퓨전, 어둠의 유혹, 어리석은 매장, 피 리빙 파스, 탐강아리, 해피기털, 섀도우 츠츠, 불견 근접게임, 풀 섀도우 아이온, 방황의 바람, 깨어나지 않는 악몽, 네크로 퓨전, 서브테일 캐슨, 일 섀도우 웬디고, 일 섀도우 아노마 알리스, 섀도우 네피림. 이렇게 해서 총 사십, 사십, 사십사 장, 사십네 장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엑스타트, 마법이 검정 카드가 다섯, 일곱, 여덟 장. 캐로스 당신의 전. 음... 와, 펜들리엄 나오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렇게 총 사십사 장, 아니, 사, 사십사 장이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자, 이제 강화, 자, 이제 강화팩 뜯을 시간, 덱 강화팩 뜯을 시간. 여기는 이미 세트가 돼 있어가지고 조심조심 해야지. 예, 섀도우를 아프카네, 에이 섀도우를 네피린, 어, 시크레어다. 이 섀도우는 미도라시, 이 섀도우는 세카니카, 섀도우 퓨전. 이렇게 해가지고 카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충 돼 있고, 섀도우드, 섀도우드 이 덱, 덱, 덱 이거 그 구성, 구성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제가 추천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